이강민의 잡지사 10월호 21번째 페이지. 중국이면 중국, 미국이면 미국, 유럽이면 유럽, 심지어 중동 역사까지 알기 쉽게 풀어주는 이 시대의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씨와 썬문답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올해 처음으로 긴 바지를 입고 왔습니다.
아, 긴 바지에 긴 니트, 카디건 니트를.
카디건 니트를 안 입으려고 했어요.
예.
그냥 이렇게 흰 면티를 입고 오려고 했는데 11월에 이러면 약간 그 민원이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덥지만 이거 하나 덮었습니다.
예. 아, 이제 주변 사람들의 걱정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추위를 타는 거 아니고 아직 정정하시고, 예, 뜨겁다, 예, 강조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오늘 뭐 이 민트색 남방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썬문답에서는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혹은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아주 오래된 그리고 복잡한 분쟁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지난 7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전쟁이 시작됐는데 3주 넘게 이어지고 있고요. 일단 이번 전쟁의 표면적인 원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짚고 넘어가면 좋겠거든요.
뭐 하마스의 가자지구에 대한 가자지구의 경제적 문제를 말씀을 하는데 그 표면적인 문제보다 그 여러 방송에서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다 이 부분적인 문제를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이 팔레스타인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근본적으로 한 2000년 전부터 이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유럽을 떠돌기 시작한 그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살펴봐야지 근본적인 이유가 이해가 되거든요.
아, 네. 네네.
뭐 지금 표면적인 문제는 뭐 영토 문제, 종교 문제, 경제 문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일단 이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복합적이에요. 네.
서기 70년에
아, 서기 70년.
당시에 지금 팔레스타인이죠. 가나안 땅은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뭐 성경 말씀에도 나와 있는 것과 같이 본시오 빌라도 로마 총독이 와서 통치를 하던 상태였지 않습니까?
네. 네네.
당시 이제 유대인들이 독립운동을 벌여요.
음.
당연히 로마에서는 또 로마지만 유대인들 너희들이 지금 독립운동을 펼쳐?
음. 음.
우리 로마의 식민지인데 가서 박살내!
네.
라고 하면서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그러니까 지금의 콜로세움을 세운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대규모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박살내버립니다.
예예. 네.
그때 이제 그 솔로몬의 성전도 박살나고 지금 한쪽 서쪽에 있는 벽만 남았거든요.
네. 네네.
그것이 이제 그 예루살렘의 그 유명한 통곡의 벽이죠.
아, 그렇죠.
그러면서 약 35만 명의 이제 유대인들이 가나안 땅에서 끌려가서 이제 유럽으로 끌려오는데 그때부터 이제 정처 없이
네. 떠도는 거예요?
떠돌기 시작하면서 이른바 디아스포라가 시작이 되죠.
디아스포라. 예.
그런 다음에 2000년 후에
네. 갑자기 또 2000년 후입니까? 예.
돌아와요.
예예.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그럼 2000년 동안 이제 팔레스타인인들이 살고 있었거든요.
예예. 네.
이거예요. 지금 여기 목동이잖아요.
목동이죠.
CBS 목동 맞죠?
예.
아니죠. 목동이죠.
예, 목동이요. <laughs> 예.
자, 지금 우리 편집장님이 이 목동에서 CBS가 있는 목동에서 대대로 고조 할아버지, 고고조 할아버지부터 쭉 살고 있었어요.
<laughs> 네네. 예. 그렇다고 하죠. 예.
쭉 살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2000년 전이라고 하면 약 뭐 대략 뭐 주몽이 고구려를 건국한 해 만에 그때였는데 2000년 만에 갑자기 주몽의 후예가 나타나더니 여기 원래 우리 할아버지 땅이라고 나가라고.
예. 아. 아, 그런 느낌인 거예요?
딱 이 느낌이에요. 아니 2000년 전에 너희 조상이 여기 살았던 건 알겠는데 아니 2000년 동안 우리가 여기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방 빼라니 이게 무슨 말이냐고.
네.
야, 2000년 전에 우리 할아버지가 살았던 땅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팔레스타인 사람 입장인 거고, 그죠?
제가
주몽의 후손이 예, 예.
이제 주몽의 후손이라고 치면 아니 우리가 봐봐 2000년 전에 우리 할아버지가 여기 살았던 땅이라고.
예.
잠시 사정 있어가지고 유럽에서 2000년 동안 떠돌이 생활했지만 방 빼요.
예. 방 빼! 2000년 지나서.
어이, 방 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하나 이거 순순히 못 빼죠. 예.
이게 지금 현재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문제의 근본적인 이야기예요.
하하. 아, 이게 본질이군요.
이거 쉽게 해결이 안 돼요, 이게요.
예. 그래서 쉽게 해결 안 되니까 계속 그 지역에서 화약고처럼 분쟁이 벌어지는 것인데, 다시 역사를 좀 거슬러 올라가서 유대인들이 유럽으로 이제 끌려가지만 거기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입장이었던 거잖아요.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뭔지 아세요?
네, 뭐죠?
유럽에서 유대인들이 환영을 받지 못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가장 큰 이유가 예수님을 죽인 민족이다.
왜요? 아, 그것 때문에.
실제로. 그러니까 이제 그 니케아 공의회 등등등을 거치면서 이제 유럽에서 기독교가 이제 공인이 됐지 않습니까?
네네.
로마도 국교로 이제 채택을 하고 딱 보니까 뭐 성경 말씀 나와 있는 것처럼 당시 본시오 빌라도 총독이 아니 아무리 봐도 이 젊은 청년 예수 그리스도 죄를 못 찾겠다 했지만 당시 유대인들 기득권 세력은 이 봤을 때는 너무 위험한 신분이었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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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시오 빌라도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나는 모르겠다.
맞아요, 맞아요. 예.
나는 저 청년이 무죄라고 생각한다. 정말 죄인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도장은 찍어주겠는데 십자가형 너희들이 죽인 거다. 이 인식이 퍼져가지고 유대인 너희들은 예수님을 죽인 민족이다. 환영을 받지 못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요.
아.
그리고 나중에 이제 결국에는 토지 소유 금지, 공무원 취업 금지, 독일 지역 같은 경우에는 last name, 성도 가질 수가 없고, 당시 이제 그 교회법에서 신도들끼리는 돈 거래할 때 이자를 받지 말라 하는 것이 이제 그 법이었거든요.
예. 네. 예. <laughs> 신도들끼리는? 그래요?
하세요?
교회에서 돈거래 안 하죠, 일단.
아, 그럼 누구랑 하세요?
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건 신기해서. 예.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신자들끼리는 이자를 주고받을 수가 없으니까 뭐 내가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냥 돈 빌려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럼 야 유대인들 너희들이 이제 이자 대부업을 해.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고리대금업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고리를 안 했는데 이제 그 이른바 대부업을 하다 보니까 점점점 이자율이 높아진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베니스의 상인 등등의 고리대금업자가 탄생을 했죠.
아. 네. 유대인.
유대인들이 할 게 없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유럽에서도 박해를 받으니까 이제 전에 살던 이제 팔레스타인 지역에 와서 유대인들의 국가 건설을 한번 해보자, 이런 소위 시오니즘이라고 말하는, 예, 그런 이제 운동이 일어나는데요. 근데 이 무렵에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문제가 증폭되는 거잖아요.
아, 참. 이 방송 듣고 계시는 영국인들은 <laughs> 영국 프리미어리그 보시죠.
영국. 예. 보죠.
누구 응원하세요?
아무래도 토트넘 응원하죠, 요새는. 예.
왜요?
손흥민 선수 있으니까요.
아이, 좀 지조가 있으셔야죠. 난 팀을 본다. 선수가 아니라.
팀을 본다. 전 예전에 레딩 좋아했는데, 이거 중요한 얘기가 아닌 것 같고.
아, 왜냐면 영국이 좀 약간 야비한 짓을 하는 건 맞아요.
예, 그래서, 예.
자, 봅시다.
어떤 짓을 했는지 한번 보죠. 예.
일단 시오니즘 말씀하셨는데 시오니즘의 근본적인 발생 원인은 이거예요.
네.
1894년 무슨 일이 있었죠, 우리나라에는? 야, 한국 갑!
갑?
칠하지 마시고 갑!
갑 아니에요? 오?
오!
개혁. 아닙니다. 취소. 맞아요?
야, 대박이다. 그러니까 여러 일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갑오개혁 맞아요. 아, 자신감 있게 말씀하시지.
아, 갑오개혁 맞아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갑오년이잖아요. 그 1894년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 동학 농민 혁명이 일어나고 이제 그 청일 전쟁이 발생을 합니다.
네네. 네. 네.
그런 와중에 유럽에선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드레피스 사건이라는 게 발생해요.
드레피스 사건.
드레피스 사건. 당시 프랑스는 독일과의 전쟁에서 박살이 나가지고 있는 자존심은 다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예. 네네.
요때가 또 어떤 해였냐면 쿠베르탱 남작이 근대 올림픽을 부활을 한 해거든요.
올림픽. 예, 예.
이거 안 궁금하셨어요? 그 올림픽을 그리스에서 왜 부활 안 하고 프랑스에서 부활하냐?
<laughs> 왜죠?
<laughs>
예.
왜냐하면 그때 프랑스의 자존심은 땅에 떨어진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쿠베르탱이라는 사람이 이 프랑스 젊은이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근대 올림픽을 우리 프랑스가 시작하자.
아, 예. 아. 아, 독일에게 박살나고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그때 우리 프랑스 민족이 독일에게 진 이유는 우리가 못나서가 아니야. 쟤들 때문이야.
유대인들.
유대인들한테 화살을 돌렸군요.
네.
예.
그때 이제 드레피스라고, 알프레드 드레피스라고 민족은 유대인이지만 대대손손 프랑스에서 살았던 프랑스 국적의 프랑스 포병 장교가 있었어요.
예, 예.
프랑스인이에요.
예.
그냥 민족만 유대인이었고,
네, 네.
네가 독일의 프랑스 군사 기밀 팔았지.
아.
뒤집어 씌워가지고 얘를 재판하기 시작했네요.
유대인 혈통이란 이유로 그냥 덮어 씌웠구나.
네.
예.
최악의 불명예 제대까지 시켜버려요.
예.
프랑스 육사에 끌고 가가지고 일단 그 장교니까 검을 차고 있잖아요.
네. 예.
이걸 모든 육사 생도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서 검을 꺾어버려요.
아, 굴욕이다.
그리고 계급 견장이죠.
예.
이걸 모든 육사 생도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서 뜯어버려요.
아유.
그리고 재판을 시작하는데 아무리 캐도 증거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증거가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유배를 보내버립니다.
예.
심지어는 진범인 잡혀요.
아, 진범이 잡혀도?
잡히지만 어찌어찌해서 풀어져가지고 영국으로 도주하게 만듭니다.
예. 예. 아, 예.
프랑스 여론이 난리가 나요.
예.
드레피스를 풀어줘라 뭐가 한파고, 그래 다 이거 유대인들 저 안 돼!
음. 음.
처벌하자.
아직도.
우리 편집장님 어느 편입니까?
<laughs> 저는 예, 자꾸 저를 이렇게 한쪽에 서게 하지 마세요.
<laughs> 왜 그래도 지조를 지키셔야죠.
예. 아, 드레피스는 불쌍하죠. 풀어줘야죠.
그렇죠.
예.
이렇게 약간 드레피스를 유대인이기 때문에 처벌하자라는 목소리에 한 그 지식인이 격분합니다. 프랑스 지식인이요.
네.
바로 에밀 졸라가 우리 대프랑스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야비한 민족인 줄 몰랐다.
음. 이 정도밖에 안 되냐, 우리가.
이거밖에 안 되냐. 이제 이다 도시 이다 시골인데
예.
이걸 딱 지켜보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죠?
그 시어도 헤르첼이라고 기자예요.
네. 예.
헝가리 기자인데 유대인이었어요.
예.
느낀 거예요.
아.
저런 드레피스 사건이 발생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나라가 없었기 때문이다.
네.
2000년 동안 우리가 유럽에서 떠돌아다니면서 이런 떠돌이 대접을 받기 때문에 저런 일이 일어난다.
아, 예.
나라 세우자.
유대인이여, 일어나라!
유대인이여! 일어나라! 저는 한국인 때문에 일어나지 않겠습니다.
아, 예. 저도.
네.
<laughs> 예. 혹시 유대인 계시면 일어나세요.
그래가지고 방금 일어나십시오.
예.
그래가지고 방금 말씀하신 그 시오도 헤르첼이 시오니즘이란 걸 만듭니다.
네.
그리고 이스라엘 건국준비위원회를 만들어요.
아. 이스라엘 건국준비위원회.
이 드레피스 사건 때문에.
네.
요런 가운데 아까 말씀하셨던 빵 1차 대전이 터졌네.
대전이 터졌다. 예. 거기서 영국이 무슨 짓을 했냐고요. 예.
자, 그때 영국과 맞서 싸웠던 영국의 적은 크게 세 나라예요. 독일, 오스트리아, 오스만 튀르크.
오스만 튀르크까지.
지금의 튀르키예.
예.
당시는 석유가 발견되기 전에 지금 중동에 있는 대부분 국가들은 오스만 튀르크의 식민지였어요.
예. 예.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시리아 등등등등등등.
네, 네.
영국이 이제 그 오스만 튀르크의 식민지에게 접근합니다. 어이, 이리 와봐, 사우디아라비아. 낙타에서 내리고 내려와, 내려와.
어. 예. <laughs> 예.
너희들이 우리 영국 좀 도와줘야 되겠다.
음.
언제까지 오스만 튀르크의 식민지 할래?
음.
오스만 튀르크 뒤통수 한번 쳐주면 우리 영국이 너희들 중동에서 독립국가 만들어줄게.
아.
콜!
예.
당연히 오케이 했겠죠.
독립국가를 만들어 주니까 전쟁에서만 이기면 예, 예.
독립국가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야, 영국이 비틀스의 후예가 선조가 우리 독립국 만들어준대.
예. 어. 예.
우리가 언제까지 낙타만 타고 다니네 이거.
어.
그래 그래. 영국 도와주자.
어.
오스만 튀르크 뒤통수 치자.
예.
가 된 거예요.
네.
그랬던 영국이 이제 세월이 몇 년이 흐르면서 1차 대전이 계속 이제 그 흘러가요.
예. 네.
점점 돈이 없어지나 봐.
아. 돈이 바닥났군요. 전쟁하다가.
뭐 총알을 만들려도 돈이 필요하고, 아, 영국 정부가 또 난감해져요.
예. 음.
야, 돈 없냐? 없는데요. 어디 돈 나올 구멍 없냐? 했더니 누가 등장합니다.
누구죠?
안녕하세요.
누구야, 누구야?
영국 정부 돈 필요하시죠?
누구야?
우리가 돈 빌려드릴까요?
<laughs>
로스차일드라고 하는 유대 금융 재벌이 접근해요.
아.
영국에서.
엄청난 대부호 가문이잖아요. 로스차일드 가문. 예.
이걸 믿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편에서는 로스차일드 가문 전체 재산이 6경 달러라고.
네. 육경? 아, 육경 달러?
원도 아니라.
<laughs> 야, 어우, 야, 어마어마하다 진짜. 예.
경이란 그런 단위는 예전에 우리 블루마블 할 때만 본 것 같죠.
예. 부루마블에도 없어요, 경은. 예, 경은 없어요.
블루마블도 없어요.
예.
뭐 어쨌든
아, 거기서 돈을 우리가 대주겠다?
앞에 있었던 그 이제 그 아랍인들과 영국인들 독립국가 만들어주겠다 했던 것이 이른바 후세인 맥마흔 협정이라고 해요.
예. 아랍인들과의 약속. 네. 후세인 맥마흔 협정이 영국과 아랍인들의 예, 약속입니다.
당시 이제 그 아랍의 실권자였던 후세인과 영국 외교관이었던 맥마흔이 체결한 협정인데 또 이거 40살도 개그하려고 하셨죠.
예. 아니, 왜 저한테 그래요? <laughs> 선생님이 근질근질 하시니까. 예, 어쨌든, 예, 저 약속이고.
<laughs> 이게 이제 후세인 맥마흔 협정이에요. 이건 영국과 아랍이 맺은 협정이에요.
아랍, 예. 약속입니다.
세월이 흘러서 영국이 돈이 없습니다.
예.
그때 유대 금융자본 로스차일드가 접근을 해요.
네. 아, 유대인이구나. 예.
우리가 돈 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감사하긴 감사한데 공짜는 없고 세상에 유대인들 당신들은 뭘 원하십니까?
음. 네. 네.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영국이 나중에 팔레스타인 땅에 우리 유대인들 독립국가 하나 만들어 주시오.
네. 거기 이미 방 찼는데.
이미 선약이 있잖아.
<laughs> 선약이 있는데.
근데 지금 이른바 돈줄이 지금 타잖아요.
그쵸, 그쵸.
돈이 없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제 그 영국 외무장관 이름이 벨푸어였는데요.
예.
그 밸푸어 선언을 해버려요. 돈 주십시오.
네.
그럼 우리가 영국이 팔레스타인 땅에 유대인 독립국가를 만드는데 도움을 주겠다.
도움을 주겠다.
요게 나중에 또 문제가 돼요. 세워주겠다가 아니라 도움을 주겠다.
도움을 주겠다. 애매하게.
그러니까 이른바 영국은 이중계약을 해버린 거예요.
이중계약이네. 진짜 이거는 사기예요, 사기. 예.
이러면서 여러분들 비틀즈의 노래를 들으실 겁니까?
아, 들을 사람 들어야죠. 그러니까 아랍인한테는 군사력을 이제 제공받고 그런 약속을 해버리고 유대인한테는 자본력을 제공받고 똑같은 약속을 해버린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엔 1차 대전이 끝나요. 아, 참고로 여러분들 그 맥마흔 협정에 의해서 영국이 이제 아랍 국가들을 도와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잖아요.
네. 예.
아라비아의 로렌스라는 영화 기억나세요?
들어만 봤어요, 저는. 예.
거기 보면은 파란 눈의 금발인 아저씨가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그 전통 복장을 하고 말 타고 달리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어? 영국인이 왜 사막에서 저 <laughs> 사우디 복장을 하고 말 타고 다녀?
왜 그러고 있나요?
요게 딱 그 맥마흔 협정 때예요. 영국 군사 고문관으로 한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모든 영화를 보실 때는 역사적 배경을 알고 보시면
아, 영화로 보는 세계사 저자 썬킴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이런 또 홍보를 해주시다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약속한 상태에서 결국 1차 대전 이겼잖아요, 영국이.
<laughs> 영국이 이겼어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예.
그래서 양측이 얘기합니다.
예.
저기요, 약속 지키십시오.
양쪽이 따지겠죠. 예.
영국은 누구 손을 들어줬냐?
예.
유대인 손을 들어줘요.
아무래도 돈 때문에.
돈 때문에. 아랍인들 미안합니다. <laughs> 뭐 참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됐는데,
이게 미안하다고 할 얘기야, 지금. 목숨 걸고 싸웠는데.
아 그러니까요. 어차피 돈이 더 파워가 있으니까 유대인들의 손을 들어줘요.
예. 아랍인들 화나죠, 이러면.
화나죠. 근데 그 영국도 약간 마지막 자존심, 아니, 그 양심은 있었는지 질질질질 끌어요.
예, 예. 예.
유대인들이 열받아요.
네.
아니 이거 보시오 영국인들, 우리가 돈 빌려준 건 그 잊어버리셨냐고. 아 빨리 여기다가 나라 만들어 달라고. 요런 과정에서 2차 세계대전까지 터져버려요.
아, 그렇군요.
600만 명의 유대인들이 이제 독가스, 아우슈비츠 등등등에서 이제 학살을 당하죠.
그렇죠.
이때 유대인들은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 빨리 지금 팔레스타인 땅에 유대인 독립국가를 만들자라고 영국을 압박을 합니다.
네. 네. 네.
빨리 밸푸어 선언 거 지키라고.
약속 지켜라. 1차 대전 때 했던 그 약속. 예.
그때 영국이 이 말을 해요.
뭐라고요?
자체 사운드 이펙트요. 밸푸어 선언 선언문 잘 보라고. 우리 영국이 유대인 국가 설립을 해주겠다가 아니라 도움을 주겠다.
예. 아까 도움을 주겠다. <laughs> 잠깐.
그래서 보험약관 쓰실 때 조그만 글까지 다 보셔야 된다니까요.
아, 그 조금만 이 보험은 예, 그거 다 숙지하셔야 됩니다.
빨리 하는 거예요.
야, 애매하게 빠져나가는 영국이 진짜 이거 영국 안 되겠네요, 진짜.
보니까 애매하게. 아니 그러니까
저도 한 달 동안 비틀즈 노래 안 듣겠습니다.
Yesterday all my troubles seem so far away.
Trouble seems so far away. 예.
이 상황에서 유대인들이 당시 예루살렘에 있었던 킹 다비드 호텔이라고 영국 호텔이에요.
예. 네. 네.
여기에 폭탄 테러까지 해버려요, 유대인들이요.
아, 화가 나서. 예, 그렇죠.
여기 영국이 멘붕이 와요. 어? 이제 유대인들이 폭탄 테러까지 하네? 영국이 2차 세계대전의 승전국임에도 불구하고 나치 독일의 런던 공습 등등등으로 똑같이 큰 피해를 당한 상태였어요.
예. 그렇겠죠. 예.
제 코가 석자예요.
네.
우리도 지금 재건하기 위해서 지금 바빠 죽겠는데, 아, 저 팔레스타인의 저 유대인들, 골치 아파 저거.
음. 아.
저는 솔직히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땐 가장 비겁한 짓을 영국이 여기서 해요.
네네. 어떤 또 남았어? 예.
1947년에 갑자기 발을 확 빼버려요.
네. 발을 근데 어떻게 빼지? 예.
그냥 나와요.
예.
팔레스타인 문제는 죄송한데요. 유대인들이랑 팔레스타인인들 너희들 알아서 하세요.
모르쇠로 그냥?
네, 우리 빠집니다.
아, 그럼 니들끼리 와서 치고받고 싸워라 아니에요. 예.
그나마 마지막 양심이 있었는데 이건 해요. 마침 그때가 갓 국제연합 유엔이 창설된 직후였거든요.
아, 전후에 예.
영국은 빠질 테니까 유엔이라고 했나요?
예. 어.
유엔이 이 문제 좀 해결하십시오.
아, 그냥 떠넘겼구나. 골치 아픈 문제를 유엔한테.
그러니까요. 그래서 유엔이 또 안아버려요, 이 팔레스타인 문제를요.
예, 예.
그래서 유엔 팔레스타인 특별위원회라는 게 만들어지는데 총 위원이 11명이었어요.
네. 예.
11명이 모두가 팔레스타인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었어요.
아유, 예.
그래서 일단은 특별위원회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팔레스타인 땅에 건너옵니다.
음.
이때가 2차 대전 때만 하더라도 이제 유대인들이 자본력으로 야금야금 들어와서 이제 일단 땅을 사가지고 서서히 정착을 하던 상태였어요.
네. 아. 팔레스타인에 야금야금.
팔레스타인에 땅을 사가지고
예. 예.
유대인들이 여기서 약간 머리를 썼어요.
어떻게요?
11명의 위원들이 왔잖아요. 유엔 관계자들이.
네, 네. 네. 포섭하나?
네?
포섭하나?
포섭이라기보다 감정에 호소해요.
어떡해요?
유대인 난민촌을 만듭니다.
음.
근로위원들을 데려와요.
네.
그러면서 울어요.
아.
히틀러에 의해서 히틀러가 우리 아버지를 죽였어요. 히틀러가 우리 남편을 죽였어요.
어. 네.
우리 유대인들이 정말 나라만 있었어도 이런 진짜 비극은 없었는데 어떡하나 어떡하나만 본 거예요, 위원들이.
네. 아. 그 역사는 익숙하니까. 그 나치의 그 역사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1도 모르던 유엔 팔레스타인 특별위원회 11명이 그 유엔 결의안을 채택을 해요.
예.
반으로 나눠라, 팔레스타인 땅을.
팔레스타인 땅을 반으로 나눠라.
당시요, 그 팔레스타인 전체를 봤을 때 전체 인구의 85%가 현재 팔레스타인인 아랍인들이고 유대인들은 5%밖에 안 됐어요.
예. 아. 5%. 예.
5%와 85%한테 똑같이 5대5로 나누라고 한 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5대5가 반반이니까 뭐 얼추 뭐 공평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애초에 뭐 인구로 보나 기존의 영토로 보나 팔레스타인이 거의 다 갖고 있었기 때문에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은 한 절반을 뺏긴 느낌인 거죠.
그렇죠. 이거 뭐냐?
예.
딱 5%한테, 이 전체 인구의 5%한테 이 팔레스타인 땅 반을 준 거예요, 이걸요.
예, 예. 아.
그것도 어떤 땅을 주냐면 이 지중해 연안의 비옥한 땅을 유대인들한테 주고 지금 이른바 요르단강 서안지구가 있는 사막 지역 있죠.
예. 어. 네. 네. 네.
여기에 팔레스타인 반을 준 거예요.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좀 저 유대인들한테 우호적인 결정이죠.
엄청 그렇죠. 이런 와중에 1948년 5월 14일에 뭐 지금 전 세계가 2차 대전 그 전후 복구에 정신이 없을 때
네. 네.
다비드 반구리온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이스라엘 건국을 선언해버립니다.
네. 아. 그 나눠진 영토를 토대로.
토대로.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미국 트루먼 대통령이 이스라엘 국가를 승인해줘요.
예. 승인하고. 그러니까 이게 유대인 입장에서도 유대인 입장도 이해는 돼요. 2000년 만에 자기들이 진짜 살고 싶던 그 영토에 다시 돌아와서 국가를 세웠는데 이건 결국 문제는 영국이랑 국제사회.
아니, 영국이 솔직히 처음부터 이중계약을 하는 게 아니었고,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 놨으면 다 정리를 잘해야 되죠.
예. 그렇죠. 그렇죠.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거기는 뭐 복장 터지죠 지금.
그래서 팔레스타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팔레스타인 난민이 되잖아요.
예. 예.
이게 세계사에 유례가 없어요, 난민이요.
어.
원래 refugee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가 뭐냐면 내가 살던 땅에서 뭐 종교, 정치 등 박해를 피해가지고 먼 데로 도주하는 게 난민이잖아요.
네. 음. 네.
뭐 예를 들어가지고 무슨 북아프리카의 뭐 리비아, 알제리에 있는 뭐 이 사람들이 지중해 건너서 뭐 이탈리아로 건너간 게 난민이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팔레스타인 난민은 유례가 없어요. 자기 살던 집에서 갑자기 난민이 된 거예요.
맞아요. 예.
방금 내가 목동에서 양천구 목동에서 2000년 동안 살았잖아요.
예예. 네. 네.
갑자기 내가 살고 있던 목동에서 내가 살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 난민 된 거예요.
난민이래.
그래서 이게 유일하게 inner refugee라고 하거든요.
Inner refugee.
내부 난민이라고 해서 살던 땅에서 갑자기 난민이 되고.
그러네. 하, 비극적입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 건국과 또 이제 뭐 중동 전쟁이 일어나고요. 또 내부의 대립으로 인해서 팔레스타인은 또 요르단 서안지구와 가자지구로 또 분단이 되는데 가자지구 얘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2007년에 하마스가 가자지구를 통치한 이후에 이스라엘이 여기를 이제 봉쇄하고 물자 이동을 제한하면서 그야말로 거대한 감옥처럼 된 거잖아요.
크게 유대인들 자치구역이 아니라 뭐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을 보면 요르단강 서안지구, 웨스트 뱅크죠.
네. 네. 예.
저기는 유엔이 인정한 팔레스타인 국이에요. 독립을 해가지고 State of Palestine 해가지고 저기는 온건 파타란 정부가 통치를 합니다.
네. 네. 아, 예. 팔레스타인 자치 지역이에요, 지금. 예.
그렇죠.
네.
저기는 이스라엘과 그렇게 뭐 사이가 나쁜 것도 아니에요.
네.
이제 문제는 저 남쪽, 그 이집트와 이스라엘 사이에 있는 가자 지구라고 있거든요.
예, 예.
저기는 그 하마스라고 해서 이게 보는 측면이 달라요.
음. 음.
1987년에 일단은 정치 정당으로 출발했어요.
네.
정치 정당으로 출발했는데 이게 누가 보냐에 따라서 무장 단체로 보는 측면도 있고 아직까지 그냥 강경한 정당으로 보는 측면도 있고, 하여간 가자 지구는 하마스가 통치를 하는데
예. 음. 음. 국제사회에선 테러 단체라고 하지만 저기선 또 투표로 어쨌든 선출된 정당인 거죠.
투표로 선출이 됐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강경파예요.
음.
이스라엘과 타협을 할 수가 없다.
아, 네.
예요. 그래서 항상 로켓이 쏘아 올라지고 이스라엘과 분쟁이 발생하는 것은 저 가자지구거든요.
음. 가자지구에 있는. 예.
그리고 앞에가 지중해잖아요.
예.
지중해는 또 이스라엘 해군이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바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가장 큰 감옥이라고 불러요.
예. 그 땅굴 감지 센서 이런 것도 다 설치해놔서 땅굴도 못 파게 하고.
저기가 어떤 이 장벽이냐면요.
예.
삼중 장벽이거든요.
네.
콘크리트 8m가 3개가 있어요.
벽이 있고. 아, 세 개가.
그러니까 각 장벽마다 위에는 이제 고압선이 있는 건 물론이고, 이게 그 칼날을 꽂아놔가지고 건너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네. 아, 진짜 감옥이네요, 감옥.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물도 끊고 전기도 끊고 이제 봉쇄 작전을 하니까 안에 경제 상황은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아니, 솔직히 말해서 이제 하마스란 이제 무장 단체든 뭐 정당이든 뭐 이스라엘 네타냐후 뭐 내각이든 그 사람들의 이 결정에 의해 가지고 실제로 피해 보는 거는 이 힘없는 이 노약자들과 어린이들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외신들 보도에 나오는 거 보십시오. 그 부상당한 어린이들, 갓난아기들 이게 무슨 죄가 있다고. 물론 뭐 이스라엘의 판단에 의해서 가자지구로 들어가는 뭐 물, 전기 다 끊었다고 하지만 그 아이들 치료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럼요. 예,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인권은 보장이 돼야 될 텐데 아무리 전쟁이라고 해도요.
네.
참 아쉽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좀 막막한 느낌도 듭니다.
자, 이렇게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어떤 분쟁의 역사, 오랜 세월 이전부터 해서 좀 찬찬히 살펴봤는데 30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담기에는 이 전쟁이라는 게 모든 그 복합적인 이유와 배경, 맥락을 우리가 다 담을 수는 없겠지만 지금 이제 이스라엘은 하마스를 자국 안보를 위협하는 테러 단체로, 또 하마스는 이스라엘을 점령군으로 간주하면서 계속해서 전쟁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 그 과정에서 말씀하신 대로 민간인들의 피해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 전쟁 범죄와 민간인 학살만큼은 꼭 좀 중단돼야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자, 너무 어려운 문제지만 국제사회가 최선을 다해 좀 힘을 합쳐서 뭐 중재안이라든지 그런 걸 좀 마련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꾸준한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 기억나시죠? 미얀마 사태 아직도 ING 진행 중인데 아무도 지금 얘기 안 하잖아요.
아, 예. 보도도 안 되고 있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꾸준한 관심을 가져줘야지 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은 썬킴 씨와 함께 썬문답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분쟁의 역사 함께 알아봤습니다. 썬킴 씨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